24절기 중 하나로 더위가 한창일 때이지만 절기상 가을의 시작을 알리는 절기는 무엇일까요? 입추. 두 나무의 가지가 서로 맞닿아 하나로 붙어 자라는 모습을 가리키며 변치 않는 사랑이나 부부의 깊은 정을 비유하는 말은 무엇일까요? 연리지. 비슷한 어려움이나 고통을 겪는 사람들끼리 서로의 처지를 이해하고 동정하는 마음을 나타내는 사자성어는 무엇일까요? 동병상련. 춘추시대 노나라 사람으로 유교 사상의 기초를 세우고 논어를 남긴 중국의 사상가는 누구일까요? 공자. 오마하의 현인이라고 불리며 가치 투자의 대가로 세계적인 억만장자 투자자로 알려진 인물은 누구일까요? 워렌 버핏. 시인 한용운이 1926년에 발표한 시집의 제목으로 일제강점기 조국의 독립의지를 님에 빗대어 표현한 작품은 무엇일까요? 님의 침묵. 한 번도 경험한 적이 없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마치 이미 겪어본 것 같은 느낌이 드는 심리현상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데자뷰. 르네상스 시대를 대표하는 예술가로 조각 다비드상, 피에타, 그리고 시스티나 성당의 천장화를 남긴 인물은 누구일까요? 미켈란젤로. 1957년 소련이 발사한 인류 최초의 인공위성으로 본격적인 우주시대의 시작을 알린 것은 무엇일까요? 스푸트니크 1호. 사람의 발뒤꿈치뼈와 종아리 근육을 연결하는 힘줄로 그리스 신화 속 영웅의 유일한 약점에서 이름이 유래한 것은 무엇일까요?
아킬레스건. 1902년 세계 최초의 현대식 에어컨을 발명해 에어컨의 아버지로 불리는 미국의 발명가는 누구일까요? 윌리스 캐리어. 신경전달물질 중 하나로 쾌락, 동기부여, 포상과 관련이 있으며 행복 호르몬이라고도 불리는 물질은 무엇일까요? 도파민. 캐나다의 수도로 온타리오주와 퀘벡주 경계 근처에 위치하며 연방 정부의 중심지 역할을 하는 도시는 어디일까요? 오타와. 혈액 속에서 산소를 운반하고 붉은색을 띠는 세포로 인체에서 가장 많은 혈액세포는 무엇일까요? 적혈구. 우리나라에서 나이가 70세가 된 것을 기념하여 여는 잔치를 칠순잔치 또는 무엇이라고 할까요? 고희연. 전 세계 아동의 생존과 보호, 교육을 지원하기 위해 설립된 국제기구로 1946년에 창설되어 유엔 산하에서 활동하는 기관은 무엇일까요? 유니세프. 어린 시절에는 물속에서 아가미로 호흡하다가 성장하면 폐로 호흡하는 등 물과 육지에서 모두 생활할 수 있는 동물을 통틀어 무엇이라고 할까요? 양서류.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바탕으로 빠르게 성장하려는 초기 단계의 벤처 기업을 일컫는 용어는 무엇일까요? 스타트업. 음식을 섭취한 직후 혈당이 급격하게 상승하는 현상을 일컫는 용어는 무엇일까요?
혈당 스파이크. 독일의 작가 헤르만 헤세가 1919년에 발표한 소설로 청소년이 성장하며 자아를 발견하는 과정을 그린 작품은 무엇일까요? 데미안. 고려시대의 거란의 침입을 막아 귀주대첩에서 승리하고 이후에도 군사와 정치 분야에서 큰 업적을 남긴 장군은 누구일까요? 강감찬. 자신이 잘못을 저지르고도 반성하기는커녕 오히려 잘못이 없는 사람을 나무라거나 책임을 전가하는 경우를 비유적으로 이르는 사자성어는 무엇일까요? 적반하장. 일제강점기 동안 독립운동가들을 수감하고 고문하던 곳으로 현재는 역사박물관으로 사용되며 근현대사 교육의 현장으로 남아있는 서울의 시설은 어디일까요? 서대문 형무소. 1871년 미국 함대가 조선을 침략해 강화도에서 전투가 벌어진 사건으로 조선이 처음으로 서구 열강과 군사 충돌을 겪은 사건은 무엇일까요? 신미양요. 화학 원소 중 원자번호 29번으로 뛰어난 전기 전도성과 열 전도성을 가지고 있어 전선, 전자제품, 동전 등에 널리 사용되는 금속은 무엇일까요? 구리. 큰 곰자리에서 쉽게 찾을 수 있는 7개의 밝은 별이 국자 모양으로 배열되어 있는 별자리 또는 별무리는 무엇일까요? 북두칠성. 커피, 차, 초콜릿 등에 들어있으며 중추신경을 자극해 피로를 줄이고 각성 효과를 나타내는 물질은 무엇일까요? 카페인. 조선 중기 문신이자 작가로 소설 홍길동전을 지어 신분제도의 부조리와 사회적 모순을 비판한 인물은 누구일까요?
허균. 조선 후기의 화가로 풍속화와 미인도를 주로 그렸으며 월하정인과 단오풍정 등의 작품으로 유명한 인물은 누구일까요? 신윤복. 무선으로 기기 간 데이터를 주고받을 수 있게 해주는 기술로 스마트폰, 이어폰, 키보드 등 다양한 전자기기에서 사용되는 통신 방식은 무엇일까요? 블루투스. 기원전 5세기 그리스의 철학자로 너 자신을 알라라는 격언으로 유명하며 변론과 문답법을 통해 제자들에게 철학을 가르친 인물은 누구일까요? 소크라테스. 프랑스 혁명 이후 권력을 장악하고 황제에 즉위하여 유럽 대부분을 정복했으며 법전 편찬과 근대 행정제도 정비에 큰 영향을 미친 인물은 누구일까요? 나폴레옹. 법정 공휴일이 주말과 겹칠 경우 그 다음 평일을 쉬는 날로 지정하는 제도를 무엇이라고 할까요? 대체공휴일. 조선 중기 주세붕이 경상북도 영주에 세운 한국에서 가장 오래된 서원으로 유교 교육과 인재 양성을 위해 설립된 곳은 어디일까요? 소수서원. 정도가 지나치면 미치지 못함과 같다라는 뜻을 가진 사자성어는 무엇일까요? 과유불급. 조선 후기 실학자 김정호가 전국을 22첩으로 나누어 제작한 지도로 당시 지리 정보를 체계적으로 정리한 지도는 무엇일까요? 대동여지도. 스트레스 상황이나 위기 상황에서 분비되어 심박수와 혈압을 올리고 신체를 긴장 상태로 만드는 호르몬은 무엇일까요?
아드레날린. 고대 중국과 지중해 지역을 연결하며 비단, 향신료, 도자기 등 다양한 상품과 문화가 교류된 육상 및 해상 교역로는 무엇일까요? 실크로드. 자메이카 출신의 육상 선수로 100m와 200m 세계 기록을 보유하며 번개라는 별칭으로 불리는 선수는 누구일까요? 우사인 볼트. 종교적인 신앙을 실천하거나 마음의 치유를 위해 특정 성지나 성스러운 장소를 찾아 걷는 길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성지순례.